자, 먼저 우리가 기억하셔야 될 게 우리가 본문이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서는 그 역사적 배경이 남유다 왕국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기 전이거나 혹은 멸망한 후 그 시점을 그 시대에 활동했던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야기가 예레미야서의 내용이죠. 자, 오늘 31장 내용은 이미 남유다 왕국이 바벨론에 의해 망한, 그러니까 패망한 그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새해 아침에 갑자기 망한 나라 이야기를 왜 하겠습니까? 예레미야 31장에 나와 있는 것은 이 남유다 왕국이 새로운 국면에 도달하게 된다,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패망한 남유다 왕국에, 이스라엘에, 시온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예레미야를 통해 전달하고 계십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늘 우리 읽은 말씀 그대로입니다. 7절 보시면, 자, 이제부터는 야곱을 위해 기뻐 외칠 때가 왔다. 그 얘기예요. 지금까지는 남유다를 생각만 할 때 그냥 뭐 답답한 것밖에 없어요. 뭐 어쩌면 오늘날 우리 한국 현실과도 비슷해요. 뭐 행복할 게 하나도 없어요. 나라를 생각하면 답답한 마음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감히 하나님 앞에서 찬양할 때가 온다. 그 얘기입니다. 왜요? 그 이유는 시온의 백성들이 고통과 아픔의 포로기에서 벗어나 바벨론 포로기에서 돌아와 시온으로 돌아와서 다시 예루살렘을 건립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무너진 나라가 이제는 세워진다는 거예요. 그들의 기초가 뿌리채 뽑혔는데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약속의 때에 하나님이 주관하셔서 나라가 회복될 조짐, 회복될 역사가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놀랍게도 이 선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선포하세요. 우리 같으면 하나님 그래도 뭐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 한 명, 두 명, 뭐 1차 귀환, 2차 귀환, 3차 귀환쯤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보고 자, 야곱을 위하여 기뻐하자 그렇게 이야기해야지. 지금 한 명도 안 돌아왔는데 단 한 명도 되돌아온 사람이 없는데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이끄는 삶, 성령께서 우리의 민족, 우리의 사회, 우리의 교회를 이끄신다는 삶, 이 고백은 무엇이 일어나는 걸 들여다보면서 아, 그렇구나, 합리적으로 저게 맞구나, 이게 수치상으로 되돌아오고 있구나, 회복되고 있구나라고 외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언이 먼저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철저하게 나라의 회복은, 교회의 회복은, 민족의 회복은 신앙에 속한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예루살렘의 회복이 어떻게 일어나느냐? 하나님의 선포에 대한 하나님 백성들의 고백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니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실 올해 초도 그렇게 좋은 소식으로 연초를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이 예레미야서의 말씀에 따라 우리도 동일한 고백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을, 또 성도님들의 속해 있는 또 삶의 현장을, 우리가 속해 있는 사회와 이 세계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선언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관자 되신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우리가 억지로 쥐어짜내서 하나님이 말씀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은 침묵하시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 이렇게 외치는 것은 거짓된 예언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말씀하십니다. 이제부터는 흩어졌던, 포로로 끌려갔던 남유다 백성들이 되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들이 되돌아오게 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11절 다시 한번 보시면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야곱이 그들보다 강한 자 누구예요? 바벨론을 전쟁에서 이겨서 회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오게 만드신 이는 전적으로 하나님이심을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마치 우리나라 민족의 역사 가운데 물론 꼭 역사학자들은 저와 제 이야기에 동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의 눈으로 보건대 일제를 우리 독립군의 그 힘만으로 이겨낸 건 아니잖아요.
우리보다 훨씬 더 강한 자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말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역사적 증명이라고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속량을 받으면, 구원을 받으면 12절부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12절에서 14절까지 한번 눈으로 살펴보십시오. 어떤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까? 12절에는 찬송하며 기뻐하리라, 근심이 없으리라. 13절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고 청년과 노인도 즐거워하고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 즐겁게 하고 그들을 위로해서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이다. 14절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이 어떻게 돼요? 흡족하게 되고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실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은 우리를 즐겁게 하도록 만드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복이 오늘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 찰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올 한 해를 맡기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한 주간을 붙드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도 하나님께 맡기시고, 우리의 봉사도 하나님께 맡기시고, 우리가 하는 선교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우리 교회 여러 가지 사역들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이 직접 주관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귀한 2025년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